두리안 먹을 때 이것 때문에 암에 걸리고 심장병 생겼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과일 중에 황제라고 불리는 두리안 들어보셨지요? 두리안은 그 독특한 향과 맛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지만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매력적인 과일입니다. 요즘 수입이 많이 되고 있고 가격도 내려가고 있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접할 수 있는 과일이 되고 있습니다. 두리안 먹을 때 이것만 주의하시면 우리 건강을 지키고 암과 심장병도 막을 수 있습니다. 과일의 황제 두리안에도 최고의 궁합 음식이 있고 나쁜 궁합 음식도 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두리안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딱 한 번만 보시면 절대 잊을 수 없는 음식 궁합을 준비했습니다. 암과 심장병 등 질병 예방을 위해 두리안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속 건강TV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생활 속에서 꼭 놓치지 말아야 할 건강 뉴스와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두리안은 영양가가 풍부한 과일로 적절히 섭취하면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다음 음식은 두리안과 함께 먹으면 소화 문제나 건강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꼭 피해야 합니다. 두리안과 함께 먹는 것을 피해야 할 음식 1. 술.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알코올 술입니다. 두리안과 알코올을 함께 섭취하면 여러 가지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리안은 고지방 과일로 알코올과 함께 섭취 시 소화기 문제와 심혈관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두리안에 포함된 황함유 화합물은 알코올의 분해를 방해하여 체내에서 알코올 독성을 증가시킵니다. 이는 숙취를 심화시키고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하여 심장마비나 심부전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두리안과 알코올의 조합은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어 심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두리안의 지방과 알코올이 결합하면 체내에서 독성 물질이 축적되어 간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두리안과 알코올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정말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알코올이 간에서 분해되는 과정에서 두리안의 성분이 간의 기능을 방해하여 알코올의 독성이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는 숙취의 원인이 되며 심각한 경우 간 기능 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두리안의 고지방 성분이 알코올의 흡수를 빠르게 하여 혈중 알코올 농도가 급격히 상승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혈압과 심박수가 급격히 증가하여 심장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술 한잔 하실 때 두리안을 안주로 드시지는 않으시겠죠? 2. 우유. 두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우유입니다. 두리안과 우유를 함께 먹으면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두리안은 고지방 과일이며 우유는 단백질과 지방이 포함된 식품입니다. 두리안과 우유의 조합은 소화기계에 부담을 주어 소화 불량, 복부 팽만감, 복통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리안의 지방과 우유의 단백질이 위장 내에서 소화효소 분비를 증가시켜 소화 과정을 어렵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은 두리안과 우유를 함께 먹으면 증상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우유와 두리안을 함께 먹는 것이 왜 나쁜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두리안의 고지방 성분은 소화 과정에서 우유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소화효소의 분비를 증가시키는데 이로 인해 소화기관에 큰 부담이 갑니다. 특히 유당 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은 두리안과 우유의 조합이 소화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유당 불내증은 체내에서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부족하여 발생하는데 이 경우 두리안과 우유의 조합은 복부 팽만감, 복통, 설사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3. 카페인 음료. 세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카페인 음료입니다. 커피, 차 등의 카페인 음료와 두리안을 함께 섭취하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두리안은 고지방 과일로 카페인과 함께 섭취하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은 심박수를 증가시키고 두리안의 지방 성분은 소화 과정을 느리게 하여 소화기 부담을 줍니다. 이러한 조합은 심장에 큰 부담을 주어 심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혈압 상승으로 인해 두통, 어지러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리안과 카페인의 조합이 왜 나쁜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두리안의 고지방 성분이 카페인과 결합하면 카페인이 체내에서 더 빠르게 흡수되어 혈압과 심박수를 급격히 증가시킵니다. 이는 심장에 큰 부담을 주어 심장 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들고 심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촉진시켜 체내 수분을 빠르게 배출시키는데 두리안의 고지방 성분이 이 과정에 결합하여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이는 탈수 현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며 두리안의 강한 맛과 카페인의 자극적인 성분이 합쳐져 소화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두리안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1. 찹쌀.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찹쌀입니다. 찹쌀은 두리안의 진한 맛과 크리미한 질감을 부드럽게 받아들여 환상적인 조화를 이룹니다. 그래서 두리안 찹쌀떡이 동남아시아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겁니다. 찹쌀은 소화가 잘 되고 에너지를 천천히 방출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리안은 고지방 과일로 찹쌀과 함께 섭취하면 포만감을 주면서도 소화를 촉진시킵니다. 두리안 찹쌀떡은 동남아시아에서 인기가 많은 디저트로 두리안의 강한 맛을 부드럽게 해주고 전체적인 식감과 맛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찹쌀의 쫄깃한 식감과 두리안의 크리미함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는 디저트가 완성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정말 맛있답니다. 찹쌀과 두리안의 조합은 왜 좋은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찹쌀은 소화가 잘 되는 탄수화물로 두리안의 고지방 성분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기 부담을 덜어주고 에너지를 천천히 방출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찹쌀의 쫄깃한 식감이 두리안의 크리미한 질감과 잘 어우러져 맛과 식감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두리안 찹쌀떡은 동남아시아에서 매우 인기 있는 디저트로 두리안의 강한 맛을 찹쌀이 부드럽게 감싸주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2. 코코넛 밀크. 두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코코넛 밀크입니다. 두리안과 코코넛 밀크는 동남아시아 요리에서 자주 사용되는 조합으로 코코넛 밀크의 부드럽고 크리미한 맛이 두리안의 강한 향과 잘 어울립니다. 코코넛 밀크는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여 두리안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의 흡수를 돕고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합니다. 코코넛 밀크는 두리안의 강한 맛을 중화시켜주고 전체적인 맛을 부드럽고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코코넛 밀크의 크리미한 질감은 두리안과 잘 어우러져 매우 만족스러운 디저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리안 코코넛 밀크 쉐이크나 두리안 푸딩을 만들어 드시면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코코넛 밀크와 두리안의 조합이 왜 좋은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코코넛 밀크는 중쇄 지방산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빠르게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수 있어 두리안의 고지방 성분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원활해집니다. 또한 코코넛 밀크의 부드럽고 크리미한 맛이 두리안의 강한 향을 중화시켜 주어 전체적인 맛을 더욱 부드럽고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두리안 코코넛 밀크 쉐이크나 푸딩은 건강한 디저트로 두리안의 영양가와 코코넛 밀크의 건강한 지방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3. 망고. 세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망고입니다. 망고와 두리안을 함께 먹으면 두리안의 강한 맛이 망고의 달콤하고 상큼한 맛과 어우러져 독특한 맛의 조화를 이룹니다. 망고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두리안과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을 강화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망고의 상큼한 맛은 두리안의 강한 맛을 부드럽게 해주고 과일 샐러드나 디저트로 만들어 먹기 좋습니다. 두리안과 망고를 섞어 만든 과일 샐러드나 디저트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메뉴입니다. 망고의 부드러운 과육과 두리안의 크리미한 질감이 만나 정말 매력적인 디저트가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정말 색다르고 맛있습니다. 망고와 두리안의 조합이 왜 좋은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망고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두리안의 고지방 성분과 함께 섭취하면 소화를 돕고 영양소의 흡수를 촉진시킵니다. 망고의 달콤하고 상큼한 맛은 두리안의 강한 맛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어 전체적인 맛의 조화를 이루게 합니다. 두리안과 망고를 섞어 만든 과일 샐러드나 디저트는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오늘은 두리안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3가지와 피해야 할 음식 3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두리안과 찹쌀, 코코넛 밀크, 망고는 정말 환상적인 조합을 자랑하며 반면 알코올, 우유, 카페인 음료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 정보를 참고하셔서 두리안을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